다음 주부터 헌법재판소에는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의 증인들이 불려나오게 되는데 증인 일 호는 김용현 전 국방장관입니다. 그런데 검찰 수사 결과와 달리 정치활동을 일절 금지한다는 계엄 포고령 일 호 작성과 관련해 윤 대통령 측은 김용현 전 장관에게 책임이 있다는 입장을 밝혔죠. 오른팔이었던 부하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듯한 모습인데 반면 김 전 장관은 당연히 대통령이 검토한 거라며 엇갈린 진술을 하고 있어서 다음 주 어떤 증언이 나올지 관심이 쏠립니다. 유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일 호 증인으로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정해졌습니다. 신문은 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윤 대통령 측이 일정도 앞당겨달라고 해서 재판부가 받아들였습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그, 예,
김종인 앞 김용현 증인을 앞으로 바꾸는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하겠다고 그러잖아요.
예, 예, 이십삼 일 날, 예, 예, 예.
제가 안 된다고 말을 안 했는데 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윤 대통령과 김 전 장관은 비상계엄 운명 공동체입니다. 국회의 정치 활동을 금지한 계엄포고령 일 호 작성 과정에도 얽혀 있습니다. 김 전 장관이 초안을 작성하고 윤 대통령이 승인했다는 게 검찰 수사 결과입니다. 위헌성이 명백해서 윤 대통령이 포고령 일 호에 관여했다면 파면을 피할 수 없을 거라는 관측이 많습니다.
일부 문구를 수정하는 한도에서, 한도 내에서만 관여했다. 이런 말씀이십니까?
그거는 구체적인 것은 저, 그 구체적 내용은 김용현 장관 그 증인 신문을 통해서 정확히.
네.
윤 대통령 측은 김 전 장관이 군사정권 당시 예문을 그대로 베껴와 문구가 잘못된 거라며 책임을 떠넘기는 모양새입니다. 그런데 김 전 장관 측은 포고령 일 호는 정당하게 작성돼 아무런 문제가 없다며 위반자 처벌까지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직 의원이 아닌 한동훈 당시 국민의힘 대표의 국회 본회의장 출입을 도운 건 포고령 일 호 위반이라며 이재명 민주당 대표와 박주민 의원, 한동훈 전 대표 세 명을 앞서 검찰에 고발도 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빠져나가려는데 김 전 장관이 붙잡는 형국입니다.
전체적인 검토는 당연히 대통령이 했습니다.
내란죄 법정형은 무겁습니다. 중요 임무 종사자는 최소 오 년 이상 징역이나 금고입니다. 한 배를 탔던 운명 공동체가 재판 과정에서 등을 돌릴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MBCNEWS 유서영입니다.
윤 대통령과 가장 가까웠고 함께 내란을 공모한 혐의를 받는 김용현 전 국방장관인데요. 앞서 보신 것처럼 윤 대통령은 특히 위헌성이 명백한 계엄 포고령 일 호를 콕 집어서 김 전 장관에게 책임을 돌리고 있습니다. 김 전 장관이 과거의 계엄 포고문을 잘못 베낀 탓에 빚어진 일이라는 게 윤 대통령 측 주장인데요. 사실 여부를 떠나서 과연 이게 말이 되는 얘기인지 팩트체크 알고 보니에서 확인해봤습니다. 이준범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측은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군사정권 시절의 계엄 포고문을 베껴 쓰는 과정에서 국회 활동금지 문구가 들어갔다고 주장했습니다. 대통령에게 국회 해산권이 있었던 시절의 포고문을 베끼다 문구가 잘못 들어갔다는 겁니다. 윤 대통령 측이 언급한 이 시기에 확인되는 계엄 포고문은 모두 네 건입니다. 이 가운데 정치활동을 금지하는 내용은 칠십이 년과 팔십 년 포고문에서만 확인됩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십칠일 선포된 계엄 포고 일 호는 모든 정치활동 목적의 옥내외 집회 및 시위를 일절 금한다고 명시했고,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칠일 포고령은 이 항에서 모든 정치활동을 중지하며 정치 목적의 옥내외 집회 및 시위를 일체 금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두 포고문 어디에도 십이 삼 내란 포고문 일 항에 담긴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과 정치적 결사를 금한다는 내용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으니 베껴올 수도 없는 겁니다. 윤 대통령 측의 주장은 관련자들의 수사 결과와도 배치됩니다. 조지호 경찰청장은 윤 대통령으로부터 십이월 삼일 밤 열한 시 반부터 여섯 차례의 전화로 국회 들어가려는 국회의원들 다 체포해 잡아들여 국회의원들 다 포고령 위반이야 체포해라는 지시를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진우 수방사령관도 사일 새벽 영 시 반부터 본회의장으로 가서 네 명이 한 명씩 들쳐업고 나오라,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 끌어내라는 윤 대통령 지시를 받았습니다.
제가 지금 공소 제기돼 있어서 이 부분은 어 제가 여기서 답변드리기가 여러 가지 제한이 되겠습니다.
곽종근 특전사령관 역시 대통령 지시라면서 국회의원 백오십 명이 넘으면 안 된다. 문짝을 도끼로 부수고서라도 안으로 들어가 다 끄집어내라고 부하들에게 전파했습니다.
체포의 최초도 끝나지 않았다 이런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는지 얘기를 해보라는 거예요.
저는 사실대로 말하고 싶습니다. 왜 그렇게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분명하게 사실대로 말하고 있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장관마저 포고문을 잘못 적은 게 아니라고 반박하고 있는 상황. 계엄 핵심 인사 네 명 모두 윤 대통령 측 발언을 거짓이라고 증언하고 있다는 점에서 예전 포고문을 잘못 베꼈을 뿐 국회를 마비시킬 의도가 없었다는 주장은 설득력이 없어 보입니다. 알고 보니 이준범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십이 삼 비상계엄이 국회 경고용이었, 경고용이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경고성 계엄이라면서 무장군인이, 무장군인이 난입한 건 앞뒤가 맞지 않죠. 또 어제 탄핵심판 법정에서는 국회 해산권이 없어서 비상계엄을 선포했다는 윤 대통령 측 주장도 나왔는데요. 국회를 해산하려 한 속내를 들켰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다시 헌법 윤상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대리인단은 공산주의 좌파 세력이 선거를 왜곡시켰다고 주장했습니다.
공산주의 좌파 세력이 민주선거를 왜곡시킨 사실.
민주적인 선거를 통해 국민이 선출한 국회의원들을 부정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비상계엄은 국회를 겨냥한 것이었다고 밝혔습니다.
도저히 국정을 운영할 수 없는 대통령이 국회 해산권, 독일이 인정하는 국회 해산권마저도 우리나라에서 인정하지 않으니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제발 국회 정신 차리라고 엎어놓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윤 대통령 진짜 목적이 국회 해산이었다는 것을 실토한 셈입니다.
국회가 자기 멋대로 하면 대통령이 국회 해산권이 있어야 됩니다. 해산권이 있으면 비상계엄 이 발동할 필요가 없는 게 안 그렇겠습니까?
실제로 윤 대통령은 위헌적인 비상계엄 포고령으로 국회의 정치활동을 전면 금지했습니다. 검찰은 윤 대통령이 비상입법기구까지 설치하려 했다고 결론냈습니다. 최상목 당시 경제부총리에게 국회 운영비를 끊고 비상입법기구의 예비비를 마련하라고 전달한 메모도 확보했습니다.
전두환 내지는 더 올라가서 박정희 모델 비상입법기구 만들어서 자기가 원하는 사람들 입법기구에 심고 결국은 장기 집권하고 뭐 독재하고 그 의도를 자기도 모르게 드러낸 거 아닌가.
헌정사에서 대통령의 국회 해산은 언제나 독재의 신호탄이었습니다. 박정희 유신헌법과 전두환 오공헌법 때나 있었던 대통령의 국회 해산권이 사라진 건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의 성과였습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은 요건에도 맞지 않는 위헌, 위법적 계엄으로 민주화 성과를 파괴하려 한 겁니다. 윤 대통령 측은 비상계엄은 고도의 통치행위라는 전두환식 논리를 대며 국회도 법원도 헌법재판소도 판단할 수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또다시 초법적 자리에 올라서려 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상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측은 계엄 포고령 일 호를 두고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잘못 베낀 실수라고 주장을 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었죠. 부하 탓으로 책임을 떠넘긴 거라는 지적이 나왔는데 오늘 김 전 장관 측이 잘못 작성된 게 아니고 당연히 윤 대통령이 검토한 내용이라고 반박하면서 양측의 주장이 엇갈렸습니다. 구민지 기자입니다.
국회와 지방의회 등 정치활동을 일절 금한다는 위헌적 내용을 담은 계엄포고령 일 호. 윤석열 대통령 측은 김용현 전 국방장관을 탓했습니다. 김 전 장관이 대통령에게 국회 해산권이 있던 군사정권 당시 예문을 그대로 베껴와 문구가 잘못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김 전 장관 측은 잘못 적은 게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국회 권능을 어, 매개로 해서 국정을 마비시키고 있는 이 상황, 그래서 정치활동의 금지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 어떤 착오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김 전 장관 실수라고 부하에게 책임을 떠넘겼는데 김 전 장관 측은 실수가 아니라며 윤 대통령 발목을 잡고 있는 형국입니다. 포고령을 누가 썼느냐에 대해서도 두 사람 입장이 미묘하게 다릅니다. 윤 대통령 측은 김 전 장관이 써온 걸 몇 자 수정한 거라고 했지만 김 전 장관 측은 윤 대통령이 전체 검토를 했다고 했습니다.
대통령의 뜻을 반영해서 작성한 포고령이라고도 생각합니다.
어, 김용현 장관께서 이제 직접 초안을 작성하셨고, 예, 전체적인 검토는 당연히 대통령이 했습니다.
계엄 포고령 일 호만으로도 헌법 위반을 입증하는 건 충분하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헌법은 아무리 계엄이라도 대통령에게 국회를 통제할 권한을 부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희들이 당시 모였을 때 어, 굉장히 좀 헌법하고 맞지 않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십이 삼 내란 사태 재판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김용현 전 장관을 시작으로 조지호, 김봉식, 여인형 등 구속 기소된 피의자들 재판이 줄줄이 예정돼 있습니다. 현역 군인을 제외하고는 모두 서울중앙지법에서 심리합니다. 법정에서 나올 증언에 따라 윤 대통령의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도 영향을 받을 걸로 보입니다. MBCNEWS 구민지입니다.
보신 것처럼 윤 대통령 변호인단은 일방적인 주장만 늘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조차도 앞뒤가 안 맞는 게 많습니다. 두 시간짜리 내란이 어디 있냐더니 며칠 걸릴 줄 알았는데 국회가 계엄을 바로 해제한 게 문제라는 식입니다. 김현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두 시간짜리 내란이라는 것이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그동안 자신의 내란 혐의를 부인하는 논리로 계엄 상황이 두 시간에 불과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 측이 최근 헌법재판소에 낸 답변서에서 지금까지의 주장과 반대 얘기를 꺼냈습니다. 국회가 계엄을 해제하는데 며칠 걸릴 줄 알았다는 겁니다. 윤 대통령 측은 답변서에 윤 대통령은 안건 상정 등 절차 때문에 다수당인 민주당이 계엄을 해제하려고 해도 며칠 걸릴 것으로 예상했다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비상계엄 사유의 존부와 필요성 해소 여부를 조사, 심의하지도 않고 국회의장과 국회의원 백구십 명이 비상계엄 해제를 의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비상계엄 상태를 최소 며칠 이상 끌어가려고 했는데 국회가 조사나 심의도 없이 너무 빨리 해제해버렸다며 국회 탓을 하고 있는 겁니다. 두 시간짜리 계엄이 어딨냐는 윤 대통령 주장과 정면으로 배치됩니다.
헌법재판관들이 줄기차게 답변을 요구한 군경 등 병력 동원 필요성에 대해서도 앞뒤가 맞지 않는 주장을 내놨습니다. 대리인단은 답변서에서 비상계엄 선포 직후 한 시간도 되지 않아 국회의사당 앞에는 시위 군중이 몰려들었다며 비상계엄 선포로 병력을 동원하지 않으면 공공의 안녕 질서가 도저히 유지될 수 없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라고 했습니다. 비상계엄 반대 시민들을 미리 예측해서 군을 동원했다는 논리를 편 겁니다.
위험한 상태가 야기될 것을 우려해서 비상계엄 선포를 한다? 무슨 말이야 그게. 그 자체가 뭐 궤변에 불과하고 그 말이 아니라 그냥 떠드는 소음이야, 소음.
윤 대통령 측은 또 국회의원들이 재빨리 국회로 와 계엄을 해제한 것도 일부러 드라마가 나오는 시간에 윤 대통령이 티비로 비상계엄을 선포한 덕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MBCNEWS 김현지입니다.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체포된 윤석열 대통령. 공수처가 물어볼 게 많습니다. 질문지를 이백 쪽 넘게 준비했는데요. 어떤 것들을 확인하게 될지 김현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많은 국민 여러분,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영장에 적힌 피의자 윤석열 대통령의 죄명은 내란 우두머리입니다. 윤 대통령이 십이 삼 내란 사태의 정점이라는 게 공수처 판단입니다.
저를
물어볼 질문도 많습니다. 질문지가 이백 쪽이 넘습니다. 책 한 권 수준입니다. 혐의 입증의 핵심은 윤 대통령이 국회 장악과 주요 정치인 체포를 지시했느냐입니다. 구속 기소된 김용현 전 국방장관 검찰 공소장에 보면 윤 대통령은 수도방위사령관에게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끌어내라고 지시하고 특전사령관에게는 문짝을 도끼로 부수고서라도 안으로 들어가서 다 끄집어내라고 닥달했습니다. 체포조도 실제로 움직였습니다. 공수처는 이재명, 우원식, 한동훈 이 세 명부터 잡으라고 한 지시 윗선이 윤 대통령인지 확인할 방침입니다. 또 일부 극우 세력들이 주장하는 망상적 부정선거 주장이 어떻게 이번 계엄 선포의 배경이 됐는지도 물어볼 예정입니다. 선관위 전산 서버 탈취, 선관위 직원 체포와 구금, 부정선거 전담수사단 설치 계획도 윤 대통령이 관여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윤 대통령이 제이, 제삼의 비상계엄을 구상했는지도 조사의 초점입니다. 앞서 검찰은 윤 대통령이 수도방위사령관에게 계엄이 해제됐다 하더라도 내가 두 번, 세 번 계엄령 선포하면 되는 것이라고 말했다고 밝혔습니다.
주의의 기반이 되어야 할 국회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붕괴시키는 괴물이 된 것입니다.
국회 무력화 뒤 만들려고 한 비상입법기구의 정체도 확인할 방침입니다. 공수처는 전두환 군사반란 세력이 국회 해산 뒤 만든 국가보위입법회의를 본따 윤 대통령도 거수기용 의회를 만들려고 한 건 아닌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비상계엄을 언제부터 모의했는지도 공수처가 확인해야 할 부분입니다.
윤 대통령은 지난해 삼월부터 삼청동 안가와 관저에서 이른바 충암파로 불리는 같은 고등학교 출신 김용현 전 국방장관과 특전사령관, 수도방위사령관, 방첩사령관 등 군 장성들과 여러 차례 따로 만나 계엄을 염두에 둔 발언을 반복한 것으로 검찰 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헌법과 법률이 정한 요건을 모두 무시하고 비상계엄을 선포한 이유도 캐물을 방침입니다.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저는
윤 대통령은 전시나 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도 아닌데 요건도 맞지 않는 비상계엄을 강행했습니다. 반드시 거쳐야 하는 국무회의 심의도 없었습니다. 공수처에는 우선 사십팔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모의 실행, 실패 이후까지 모든 계엄 과정에 드러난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입증해야 합니다. 공수처는 이를 토대로 구속영장 청구 기반을 다진다는 방침입니다. MBCNEWS 김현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수사와 탄핵 모두에 대해 절차적인 논란을 제기하며 본질을 호도하는 전략을 펴왔습니다. 그런데 어제 헌법재판소에 낸 답변서를 보면 온 국민이 두 눈으로 목격한 사실조차 대놓고 부인하고 있는데요. 특히 헌법 위반의 핵심 증거인 계엄 포고령 일 호에 대해서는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잘못 베낀 실수라며 이번에도 부하에게 책임을 떠넘겼습니다. 윤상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계엄 포고령 일 호는 그 자체로 명백한 위헌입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하더라도 국회 활동은 금지해선 안 됩니다.
일체의 정치 활동을 금한다는 포고령 일 호는 우리 헌법에 부합합니까?
현 헌법에는 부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 측 변호인단이 헌법 위반의 핵심 증거인 이 포고령 일 호를 실수였다고 했습니다. 헌법재판소에 낸 이 차 답변서에서 윤 대통령 측 대리인단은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대통령의 국회 해산권이 있을 당시 예문을 그대로 베낀 것이라고 해명한 겁니다. 대통령의 국회 해산권은 박정희 유신헌법과 전두환 오공헌법 때나 있었던 조항입니다.
결정하였음을 선포합니다. 부처장 안규성을 사살했으며 수행비서.
군부 독재를 교재 삼아 불법 계엄을 저질러 놓고 부하의 실수라는 어처구니 없는 변명을 내놓은 것입니다.
대통령으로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지금까지 국회는
국회 봉쇄 목적도 부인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신분증 확인 절차만 거치면 국회의원의 국회 입장은 자유로웠다고 답했습니다. 병력 파견이 국회 기능 마비를 위한 조치가 절대 아니었다는 건데 거짓말입니다. 당일 상황은 사실상 전 국민이 실시간으로 목격했습니다.
비상계엄 불법 계엄이래. 뭔 소리 하는가?
계엄군이 국회 유리창을 깨고 들어간 건 흥분한 군중에 의해 발생할 수 있는 유혈 상황을 막기 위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이 년 정부의 국정 운영과 경제적 기회를 더욱 확장할 것입니다.
윤 대통령 측은 국정 책임자의 인식으로 보기 어려운 충격적인 음모론도 늘어났습니다. 야당인 민주당이 의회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 선거 부정도 서슴지 않는 반민주, 반민족 패거리들이라는 표현을 헌법재판소에 낸 답변서에 그대로 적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민주당이 중국의 재력을 앞세워 이 땅을 중국과 북한의 식민지로 만들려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미 확신하고 있는 자에게는 아무리 아니라고 말해도 그게 수긍하지 않는 것이 말도 안 되는 얘기지.
탄핵 심판이 속도를 내며 뒤늦게 제출한 답변서를 보면 윤 대통령이 과연 국정 수행 능력이 있었는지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NEWS 윤상문입니다.
판사 출신이자 헌법재판소 수석부장연구관을 지낸 헌재 사무처장이 국회에 나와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포고령은 헌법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직격했습니다. 사실상 윤 대통령 공소장이라고 평가를 받는 김용현 전 국방장관에 대한 검찰 공소장도 확보한 것으로 확인돼 헌재 심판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건휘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검토해 승인한 비상계엄 포고령. 국회에 나온 김정원 헌법재판소 사무처장은 이 포고령이 헌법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먼저 포고령 일 호.
시위 등 일체의 정치 활동을 금한다는 포고령 일 호는 우리 헌법에 부합합니까?
현 헌법에는 부합하지 않습니다.
언론 출판이 계엄사 통제를 받는다는 삼 호도,
포고령 삼 호는 우리 헌법에 부합합니까?
지금 현 상황에서라면은 그것은 부합하지는 않습니다.
포고령 사 호도,
파업과 태업, 집회행위를 금한다는 포고령 사 호는 우리 헌법에 부합합니까?
현행 헌법에는 그 부합하지는 않습니다.
의료인 처단 표현이 들어간 포고령 오 호도
포고령 오 호는 우리 헌법에 부합합니까?
현행 헌법에는 부합한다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모두 위헌이라고 했습니다.
그 포고령을 대통령이 직접 확인했다는 것도 알고 계시죠?
본인이 만든 것으로 제가 이해하고 있는데요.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을 놓고 벌어지는 국회 측과 윤 대통령 측 장외 변론에 대해서는 독립적 심판기관으로 심판정 밖에서 이루어지는 여론전에 결코 흔들리지 않으며 공정한 심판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탄핵 심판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윤 대통령 측 주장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다고 반박했습니다. 사건 접수부터 첫 변론기일까지 노무현 전 대통령은 십팔 일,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십오 일, 윤 대통령은 삼십일 일이 걸렸다고 했습니다. 헌재는 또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심리에 필요한 수사 기록 일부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장관 등 내란 사태를 주도한 핵심 인물들의 검찰 공소장도 포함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 전 장관 공소장은 사실상 윤 대통령 공소장이라는 평가가 많아 헌재 심판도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MBCNEWS 김건희입니다.
지난주 헌법재판소의 변론 준비 절차가 마무리되면서 대통령 탄핵 심판엔 속도가 붙을 전망인데요. 최근 검찰이 공개한 김용현 공소장을 보더라도 계엄의 위헌성은 다시 한번 입증되지만 대통령 측은 적절한 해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윤상문 기자입니다.
검찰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 행위부터 헌법에 위배된다고 판단했습니다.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에만 계엄이 가능하지만 전시도 사변도 국가 비상사태도 아니었습니다. 또 국무회의 사전 심의에 대해서도 하자라고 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지금 바꾸면 모든 게 다 틀어진다고 국무위원들에게 오 분 동안 일방적으로 통보했다. 나는 간다고 가버렸고 국무회의 회의록도 없다는 겁니다. 계엄 포고령 일 호도 헌법 위반 사항입니다. 검찰은 윤 대통령이 승인한 포고령은 정당 활동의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를 완전히 침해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군경을 동원한 국회 활동 방해 행위도, 선관위를 영장 없이 압수수색하게 한 행위도 모두 헌법 위반이라는 게 검찰 판단입니다. 검찰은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끌어내라고 윤 대통령이 의결 방해를 지시했다는 증언과 계엄군이 선관위 서버를 탈취하려 한 증거를 삼십육 쪽에 걸쳐 자세하게 담았습니다. 검찰의 결론은 윤 대통령이 헌법상 국민주권제도, 의회제도, 정당제도, 선거관리제도 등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파괴하려 했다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 측은 이 같은 헌법 파괴 행위에 대한 해명 요구에 지금까지 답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의견이 없다는 건 좀 이상하죠. 어, 의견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어, 왜 비상계엄을 선포했고 이렇게 군경을 투입한 이유가 뭐고 이런 것들을 다 예, 예,
그래서 그 예. 예. 그 저희가 앞으로 서면 내면 아마 확인하시겠지만 서면이 상상 초월로 좀 많, 많습니다.
네.
헌재의 자료 제출 요구는 따르지 않으면서 재판정에서까지 극우 지지자 결집에 몰두했습니다.
정권 교체 주장 세력과 정권 유지 주장 세력 간의 다툼입니다. 또 다른 한편 진보 세력과 보수 세력의 다툼입니다.
또 대통령에 대한 부정은 이 나라 헌법 질서를 부정하는 것이라며 대통령이 곧 헌법이라는 그릇된 인식을 보이고 있습니다. MBCNEWS 윤상문입니다.
검찰에 자진 출석한 뒤 긴급 체포된 김용현 전 국방장관은 윤석열 대통령의 고등학교 일 년 선배로 호위무사를 자처한 최측근이었습니다. 김 전 장관은 친위 쿠데타가 실패로 돌아간 뒤 MBC 취재진에게 대통령의 명령을 따른 게 어떻게 쿠데타냐는 궤변을 늘어놨지만 이런 발언은 결국 자신과 대통령의 범죄를 시인한 셈이 됐습니다. 조이명 기자입니다.
지난 일월 대통령 경호요원들이 야당 의원의 입을 틀어막고 끌어내린 이른바 입틀막 사건.
직접 손날을 치켜들고 국회의원에게 물리력을 행사하던 이 인물이 바로 당시 대통령실 경호처장이었던 김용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충암고 일 년 선배로 이천이십 년부터 당시 검찰총장이던 윤 대통령과 이른바 술친구로 급속히 친해져 군부 인사들을 소개해주며 유대를 쌓았던 김 전 장관. 인수위에선 대통령실 용산 이전을 주도하고 취임 후엔 최측근인 경호처장에 기용된 데 이어 충암고 동문 인사라는 비판도 아랑곳하지 않고 국방부 장관까지 발탁됐습니다.
꼭 하시고 싶으면 제가 말 저기 나중에 개인적으로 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정치선동 계속 하시겠다. 알겠습니다. 그럼 저도 대응하겠습니다.
하는 거 보면은 전두환 차지철 같아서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세가 넘쳐가지고.
예, 고맙습니다.
그래서.
쿠데타 군부처럼 군다는 비판을 감사하단 비아냥으로 받아쳤던 그는 이번 사태에 대해서도 반성이나 후회 대신 중과부적이라 실패했을 뿐 떳떳하다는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계엄 사태 직후에도 MBC 취재진에게 장문의 메시지를 보내 계엄은 불가피했고 대통령의 생각과 의지에 따른 거라 당당하게 밝혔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발동한 계엄이기 때문에 내란 혐의는 말도 안 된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이른바 주인이 자기 물건을 훔칠 순 없다는 논리입니다. 하지만 김 전 장관의 이런 주장은 권력은 위임받은 것이라는 민주주의와 헌법의 기본 상식을 정면으로 위배하는 것이었고, 결국 자신은 물론 윤 대통령이 내란의 우두머리란 사실을 부인하지 못하게끔 만드는 증언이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희명입니다.